그럼 오늘의 두 번째 주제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장부 이음과 맞춤입니다. 장부는 우리말 사전에 다 자란 씩씩한 사내라고 합니다. 대장부란 말이 훨씬 익숙하시죠? 믿거나 말거나 외우지 않아도 쏙쏙 머리에 들어옵니다. 일반적으로 장부 이음과 맞춤은 자른 단면에 장부를 만드는 경우를 말하며 무늬 방향 또는 섬유질 방향으로 장부를 만드는 것을 쪽매라고 합니다. 쪽매는 강한 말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쪽매에 대한 설명은 다시 동영상을 만들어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부터는 3D 캐드를 이용해서 부재를 그리고 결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D 캐드는 스케치업 프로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보여드리겠지만 스케치업 프로는 트림 명령어가 추가되어 부재를 잘라내는데 편리해졌습니다. 스케치업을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스케치업 프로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또한 스케치업 캐드의 장점은 평면도를 그린 다음 3차원으로 빌드업이 손쉽게 구현되므로 공간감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부재를 잘라보고 얼마든지 집을 짓고 또 지을 수 있으니 고마운 도구이지요. 그럼 스케치업을 이용해서 장부 이음과 맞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3 곱하기 5로 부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옥에서는 길이 단위를 자, 치, 푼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센티미터로 단위를 통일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3cm 곱하기 5cm는 가로가 3치, 세로가 5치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장부 이음은 통장부 이음과 맞춤입니다. 한 부재가 다른 부재에 통으로 끼이는 이음으로 부재 단면 크기가 서로 다른 부재 간 이음 맞춤 방식입니다. 통장부 이음과 맞춤은 가공이 간단하고 결구가 용이하지만 목재의 인장력이 작용하거나 목재 수축으로 인해 빠져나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음보다는 맞춤의 경우가 주로 이용되고 통장부를 단독으로 쓰기보다 부재의 맞은편 단면에 쌍장부를 만들어 쐐기를 박아 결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를 대맞춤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장부 이음과 맞춤입니다. 장부 이음은 맞댄 이음이나 별도의 부재를 끼우는 은장이음에 비해 부재 수축 시 결석이 강하나 역시나 이음재 인장력이나 부재의 수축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경우 수평 부재에 대해서는 띠철이란 철물로 보강하거나 기둥 같은 수직 부재의 경우에는 산지를 끼워 사용하였습니다. 장부 맞춤의 경우 연결 부재를 모두 파내는 경우와 일부만 파내는 경우로 나눠집니다. 전자의 경우 네다지, 후자의 경우 반다지라고 말합니다.
한옥 현장은 많은 목수들이 여러 부재를 가공하기에 내다지와 반다지를 서로 다르게 표기하여 부재의 잘못된 가공을 예방합니다. 이외에 여러 표기법이 있는데 경우마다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부 맞춤의 경우 주로 쐐기를 박아 이를 보강하여 사용하였습니다.
Más o menos
예를 들어 반다지의 경우 장부에 톱을 내어 쐐기를 박아 장부가 벌어지는 것을 이용해 결속시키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였는데 이를 지옥 맞춤이라고 합니다. 너트를 조일수록 부속물이 팽창하여 결속되는 오늘날의 앵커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지옥 맞춤을 사용한 예를 들면 중국 산시성 다퉁에 위치한 하늘로 오르는 절이란 뜻을 가진 현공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 받침목과 대들보를 절벽을 뚫어 넣었는데 이때 지옥 이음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사진 속의 받침 기둥은 시각적으로 불안해 보여 나중에 설치하였다고 하네요. 지옥 맞춤과 같은 원리는 비단 목조뿐만이 아니라 석조 건축에도 사용되었는데 대표적인 것이 석굴암의 돔을 구성하는 끼임석을 들 수 있습니다. 끼임석이 중력에 의해 흘러내릴수록 돔의 결속력은 더욱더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박목수가 준비한 두 번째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고 재미있으셨습니까? 오늘의 키포인트 3 곱하기 5를 꼭 기억하세요. 다음 동영상은 주목장 이음과 맞춤입니다. 박목수와 함께라면 한옥 어렵지 않아요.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